많은 유튜브 팬들이 기대하던 유튜브 구독자 인기순위 발표가 있었습니다. 매달 수많은 유튜버들이 콘텐츠를 업로드하며 자신의 채널을 성장시키고 있지만 이번 발표에서 특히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용빈 씨와 손빈아 씨가 아닌 유치우 씨가 가장 높은 인기를 끌었다는 사실입니다. 유치우 씨의 인기 상승. 유치우 씨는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왔고 많은 구독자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순위 발표에서 유치우 씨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그의 채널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다시 한번 집중되었습니다. 그는 주로 게임 방송, 리뷰 그리고 일상 브이로그를 주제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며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특히 유치우 씨의 채널은 그만의 독특한 개성과 유머 감각이 돋보이는 콘텐츠로 유명합니다. 그는 단순히 게임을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게임에 대한 깊은 분석과 그 안에서 발생하는 흥미로운 상황들을 재치있게 풀어내면서 많은 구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댓글이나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강화한 점도 그의 인기 비결 중 하나로 꼽힙니다. 김용빈 씨와 손빈아 씨의 인기 변화. 그동안 유튜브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김용빈 씨와 손빈아 씨는 여전히 많은 구독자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이번 순위 발표에서는 예전만큼 높은 순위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김용빈 씨는 과거 다양한 도전적인 콘텐츠와 함께 많은 팬을 얻었지만 최근 몇 가지 논란이나 변화된 콘텐츠 스타일이 팬들의 반응을 일정 부분 가로막은 것으로 보입니다. 손빈아 씨는 여전히 매우 인기가 많지만 콘텐츠 스타일에서의 변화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부 팬층의 반발을 일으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 씨와 손빈아 씨는 여전히 그들의 독특한 매력과 높은 콘텐츠 퀄리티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들의 영향력은 여전히 유튜브에서 강력하게 남아 있습니다. 다만 이번 순위 발표에서는 유치우 씨가 그들의 자리를 위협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한 것에 대해 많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유튜브 트렌드와 변화. 이번 발표를 통해 유튜브 채널의 인기 순위가 단지 채널의 구독자 수에만 의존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의 변화와 적응, 그리고 유행을 반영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유치우 씨의 성공적인 상승은 그가 이러한 요소들을 잘 활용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최근 몇 년간 유튜브는 단순히 개인 콘텐츠 제작자의 영역을 넘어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 협력 모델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유치우 씨 역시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여 콘텐츠의 다양성을 더하고 이로 인해 더 많은 구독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게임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넓히고 콘텐츠의 범위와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큰 효과를 본 것으로 분석됩니다. 결론.
이번 삼월 유튜브 구독자 인기순위 발표는 유튜브 팬들에게 큰 충격과 함께 새로운 트렌드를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김용빈 씨와 손빈아 씨가 차지했던 상위권 자리를 유치우 씨가 차지하며 유튜브 콘텐츠의 다양한 가능성과 변화된 트렌드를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버들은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시장에 맞춰 자신만의 특색을 살린 콘텐츠를 제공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해질 것입니다. 유치우 씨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튜브 생태계에서 중요한 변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선보일지, 그리고 그의 구독자들이 그의 채널을 어떻게 성장시킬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에 대한 씁쓸한 결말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적인 사실로 다가왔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에녹은 그의 여자친구 강정현에게 이용당하고 있으며 강정현의 현재 모든 지출 비용은 에녹이 지불하고 있다는 내용이다. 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의문을 불러일으켰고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가는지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을 낳았다. 에녹과 강정현은 처음에는 서로에게 진심을 다하는 연인처럼 보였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사랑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며 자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으로 주위를 놀라게 했다. 에녹은 강정현을 위한 선물과 로맨틱한 데이트를 자주 준비하며 그녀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다. 강정현 또한 에녹에게 애정을 보였고 두 사람의 관계는 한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샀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강정현의 지출 패턴에 이상이 있음을 알게 된 사람들도 있었다. 강정현은 고급스러운 생활을 즐기고 있었지만 그 비용을 자기가 아닌 에녹이 모두 지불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강정현의 매달 생활비와 사치스러운 소비는 에녹이 책임지고 있다는 것이다. 에녹은 자신의 수입의 대부분을 강정현에게 사용하고 있었고 이는 그가 직장에서 일하는 것 외에도 강정현에게 모든 것을 바친다는 의미였다. 에녹은 강정현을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하며 사랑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그의 희생은 결국 그에게 큰 부담이 되었다. 강정현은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쉽게 얻을 수 있었고 에녹은 그것을 제공하며 그녀를 만족시키려 했다. 그러나 에녹의 감정적 부담은 점점 커졌고 자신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강정현의 요구에 부응하는 것이 힘들어졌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외면하며 강정현의 요구에 따라 돈을 지불하고 그녀의 기대를 맞추려고 했다. 강정현의 과도한 요구와 에녹의 점점 더 큰 희생은 결국 두 사람 사이에 균열을 만들었다.
에녹은 처음에는 그녀를 위한 것이었지만 점점 자신의 행복보다 강정현의 요구에 맞추는 삶을 살게 되었다. 강정현은 처음에는 에녹의 사랑을 즐기며 만족했지만 점차 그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무심하게 대하는 태도를 보였다. 그들의 관계는 점차 감정적인 거리가 생기고 서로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는 분위기로 변했다. 강정현은 에녹의 입장에서 보면 처음에는 그의 희생을 고마워할 것처럼 보였지만 에녹의 감정적 변화와 그의 결단에 직면했을 때 그녀는 충격을 받았다. 강정현은 자신이 그동안 에녹에게 무리한 요구를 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에녹이 자신을 떠나려는 것에 대해 화를 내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의 소비와 요구가 에녹에게 큰 부담이 된다는 것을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가 자신을 사랑한다면 계속해서 모든 것을 해주어야 한다는 생각을 고수했다. 에녹과 강정현의 관계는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시작되었지만 결국 그들의 사랑은 희생과 무리한 요구로 인해 씁쓸한 결말을 맞이했다. 에녹은 자신이 강정현에게 지불한 감정적, 물질적 희생이 결국 자신을 지치게 하고 상대방에게 진정한 사랑을 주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반면 강정현은 자신의 요구와 기대가 에녹을 얼마나 괴롭게 했는지 인식하지 못한 채 관계를 끝내게 되었다. 에녹은 이제 자신에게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찾기 위해 더 이상 타인의 요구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그는 이번 경험을 통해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더 이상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기보다는 자신의 행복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다. 이들의 씁쓸한 결말은 결국 서로가 가진 기대와 요구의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한 결과였다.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욕구와 기대를 존중하며 균형을 맞추는 과정에서 자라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 에녹과 강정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을 어떻게 이해하고 실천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다.